결혼 생활이 편하지 않은 이유는 다양합니다. 서로의 관점과 가치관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게 중요합니다. 갈등을 해결하고 합의점을 찾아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스트레스도 영향을 미칩니다. 가정과 직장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도 결혼 생활을 어렵게 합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역할과 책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서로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해야 합니다. 식습관이나 관심사가 다를 수 있습니다. 성격의 차이로 인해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의 갈등을 원활히 해결해야 합니다. 인정과 포용의 문화가 필요합니다. 결혼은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자의 가치관을 존중해야 합니다. 정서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통은 결혼 생활의 필수 요소입니다. 각자의 가정환경이나 경험으로 인해 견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각자의 가치 및 목표를 공유해야 합니다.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서로를 위해 희생할 때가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작은 예의가 중요합니다. 서로를 위한 시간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자의 역할에 대한 이해와 수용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자의 가치관을 공유 및 이해해야 합니다. 서로의 역할과 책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각자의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성격과 습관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서로를 위한 희생과 양보가 필요합니다. 서로의 가치관을 존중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서로를 위한 이해와 지지가 필요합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서로를 위한 의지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소소한 배려와 관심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가치관을 합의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서로를 위한 정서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화롭고 편한 결혼 생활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